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김지수입니다. 일 분기 전세계 반도체 장비 매출이 전년 대비 증가하면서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찍고 하반기 개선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면서 반도체 호황 흐름에 올라탈 종목이죠. 바로 레이저셀입니다. 보시면 중국을 제외한 대만, 한국, 북미, 유럽 등 대부분의 국가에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상승했는데요. 일 분기 반도체 장비 매출은 거시경제의 역풍과 반도체 시장의 불황에도 불구하고 견고한 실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에이아이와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투자가 활발해지면서 반도체 장비 시장도 살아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레이저셀은 첨단 반도체, 차세대 디스플레이, 전기자동차, 이차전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면 레이저 기술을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위의 사업 내용을 보더라도 하반기에 주도할 분야들이 전부 다 있는데요. 반도체, 전기차, 이차전지 참 듣기만 해도 굵직한 테마들이죠. 이렇게 주요 전방산업 시장의 성장으로 확장성 또한 증대되고 있습니다. 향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인데요. 또한 레이저셀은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area laser optic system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독점적인 기술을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메리트가 굉장히 큰데요. 기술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기존 반도체 공정은 이렇게 점 단위로 대기가열 공정으로 인해 시간이 증가되고 불균일한 가열로 이렇게 휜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레이저셀은 이 점 단위와는 다르게 면 단위로 균일하게 가열을 하기 때문에 생산성은 높이고 공정 시간은 대폭 감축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문제점을 극복한 획기적인 생산성 향상과 완벽한 신뢰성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죠. 보시면 자체 개발한 엘씨 본더를 비롯해 주력 제품이죠. 엘에스알 기반으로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확보하고 있기에 글로벌 top tier 고객사죠. 삼성전자, 엘지전자, 한화, 현대를 비롯해 많은 기업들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차세대 첨단 사업 분야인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 아이티까지 전 분야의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기에 주가 상승 또한 하반기에 기대가 되는데요. 반도체 경기 침체가 최근 엔비디아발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 증가로 인해 다시 호황기로 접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레이저셀의 엘씨 본더와 엘에스알 시리즈 장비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이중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술이 바로 첨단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기술이죠. Chip on Wafer on Substrate, 즉 이 씨오더블유씨 패키징 기술입니다. 이는 여러 개의 반도체와 로직 반도체를 실리콘 기반의 이 interposer라는 substrate판 위에 한 번에 초미세, 초정밀로 본딩하는 방식인데요.
이 기술의 핵심은 인터포즈 위에 메모리 반도체와 로직 반도체를 평면으로 정렬하기도 하고 수직으로 쌓는 기술인데요. 이 방식은 반도체 간 거리가 가까워져 실장 면적이 줄고 칩 사이 연결이 빨라져 많은 양의 배선을 설치할 수 있기에 반도체 기업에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기술입니다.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 지난 삼월 말 이후 이렇게 하락을 시작으로 오월 십오일까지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엔비디아의 영향으로 반도체 관련주의 수급이 들어오자 반등 나오면서 추세 전환을 시도했는데요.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 이후 이렇게 매집봉 띄우면서 굉장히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후 이렇게 개미를 털었고 아직 세력들이 이탈한 흔적이 없습니다. 보시면 전고점 부분의 이 저항 라인이죠. 이 부분 이미 돌파를 했고 매물대가 쌓여 있어 다음 저항 라인인 이 부분 아직 돌파하지 못하고 윗꼬리 계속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으로 횡보세를 더 보일 수는 있지만 하반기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이 있고 실적 개선 이슈 또한 있기에 해당 특징주 이슈 하나만 나와준다면 이 부분 돌파하면서 크게 상승 나올 겁니다. 이 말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대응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주식은 정보 싸움이죠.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매수 가격이 달라집니다. 그만큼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금액도 달라지겠죠. 예측이 어려운 테마인 만큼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이해가 쉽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종목들이 아닌 증권가 엠바고 정보와 영상에서 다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자료와 분석, 가격까지 다 정리해놓은 이 피피티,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명과 평단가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또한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끝까지 보셨으면 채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성사하시길 안녕.